자, 봅시다. 우리가 알아야 될 삼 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은 일쪽은 꼭 하셔야 돼요. 삼 차 함수가 항상 요렇게 네 칸 이렇게 됐을 때, 안 되는 친구는 그 특강 파일에 그거 보면 됩니다. 요렇게 됐지? 어, 요거 팍 올라갔다가 적게 올라왔다가 항상 요렇게 되는 게 있어요. 그죠?
네.
요렇게 됐을 때 요 녀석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요런 식으로 될 겁니다. 됐어요?
네.
그냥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 에프 엑스는 요렇게 삼분의 일이고 삼이면 대부분 미분해라는 소리야.
네.
사분의 일의 엑스 사승 이거는 미분해서 뭐 그렇게 하는 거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이렇게 되네.
네.
그럼 얘는 얼마야? x, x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요게 지금 영이고 요게 이 케이란 말이야.
네.
칸이 똑같으니까 요게 하나가 k, k, 삼 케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네.
됐어요? 근데 엘엠의 기울기가 모두 얼마라고?
K.
삼 케이 제곱. 요게 지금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얘가 지금 삼 케이 제곱 되는 걸 구하는 거지. 인수분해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돼, 안 돼?
네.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은 영, 삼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 다음 k 이렇게 돼.
네.
그럼 마이너스 k랑 삼 케이잖아.
네.
즉 여기에서의 접선이 이렇게 이렇게 삼 케이에서의 접선 이렇게 돼요, 안 돼요?
네. 네. 네.
그러면 요 뭐지, 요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겠다. 따라왔어요?
네.
요 녀석 보라색으로 된 녀석. 그럼 요 길이는 이 케이 이렇게 되겠네.
네.
이 미분, 미분하면 요 최고차항 에프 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이렇게 되지.
네.
자, 요거 넓이 육분의 얼마? 이, 팔 케이 세제곱이지.
네.
육분의 이 케이의 세제곱 해서 최고차항 일을 곱해주죠.
네.
그럼 얘는 삼분의 사 케이의 세제곱. 얘가 뭡니까? 여기서 요까지 길이란 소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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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럼 높이, 평행사변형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네.
그럼 요 길이 정도를 구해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요 길이나 요 밑에 그 길이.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오면 요 삼각형을 한번 봅시다. 요렇게 생겼는데 이 기울기가 얼마지?
그럼 요게 삼 케이 제곱이면 요 녀석은 얼마라고? 일이 돼야지 기울기가 삼 케이 제곱이지.
네.
근데 여기에서 요 녀석이 얼마야? 요거지.
네.
그럼 요 길이, 물론 요 길이 요 길이 같겠지, 평행하니까.
네.
여기에다가 삼 케이 제곱으로 나누면 요 길이가 나오겠네. 여기에다가 삼 케이 제곱 분의 일 요렇게 나눴지.
네.
그럼 얼마야? 구분의 사 케이. 요 길이가 구분의 사 케이지. 요 길이가 구분의 사 케이란 소리야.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는 사 케이지.
네.
돼?
네.
그럼 어떻게 돼요? 사 케이에서 빼야 되겠지?
네.
얼마?
네.
구분의 사 케이. 구분의 요 길이가 구분의 삼십이 케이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이제 넓이가 이십사라고 했으니까 넓이 공식이 구분의 삼십이 케이 곱하기 맞지?
네. 네.
높이는 삼분의 사 케이 세제곱 이렇게 되지.
네.
얘는 이십사. 팔로 나누면
근데 왜
뭐 이거 곱하기 이게 평행사변형의 넓이 아니야?
네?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가로 곱하기 높이죠. 이렇게 되면 가로 곱하기 높이 이게 평행사변형의 넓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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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다리꼴이랑 헷갈렸어.
때린다. 팔, 사, 팔, 이, 삼십이 맞네.
네.
팔, 삼, 이십사.
네.
그러면 십육분의 삼의 사승이지.
네.
케이 네제곱은 이분의 삼의 네제곱 이렇게 되지. K가 양수니까 K는 얼마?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지.
음, 네.
그래서 요 삼 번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네.